여러분 안녕하십니까? Sam Kim Preaching Mission입니다. 오늘은 창세기 사 장 십오 절 말씀을 가지고 여러분과 함께 생각을 하려고 합니다. 자, 제가 먼저 본문을 읽도록 하겠습니다. 사실 뭐 얘기는 이제 십일 절부터 시작이 된다고 볼 수 있어요. 음, 가인이 아우 아벨을 죽인 다음에 하나님이 이제 가인을 혼내십니다. 놋 땅으로 쫓겨나는데요. 그 뭐 목숨을 부지하는 거죠. 그래서 그것이 좀, 아니 어떻게 이런 사람이 목숨을 부지하냐, 죄 없는 아벨을 죽였는데, 그런 의문을 우리가 가질 수도 있잖아요. 그래서 읽고서 좀 가인 이야기를 마무리할까 합니다. 자, 창세기 사 장 십오 절, 이야기는 십일 절부터 시작하지만 십오 절 한 절만 읽도록 하겠습니다. 여호와께서 그에게 이르시되 그렇지 아니하다. 가인을 죽이는 자는 벌을 칠 배나 받으리라 하시고 가인에게 표를 주사 그를 만나는 모든 사람에게서 죽임을 면하게 하시니라. 음, 가인이 이제 겁을 잔뜩 먹죠. 아이고, 나 이거 죽게 생겼다. 이거 어떻게 하면 좋으냐. 뭐 이렇게 생각하는데 하나님이 그렇진 않다. 너를 죽이는 자는 벌을 일곱 배나 받을 거다. 그리고 표를 주셨다 그래요. 그 표라고 하는 단어가 이제 그 히브리 말로 하면 오트예요. 오트. 오트인데 이거는 사인 같은 거죠. 어떤 토큰 같은 거예요. 그래서 뭐, 뭐 구체적으로 어떻게 생긴 걸 하나님이 그 가인에게 주셨는지는 모르겠어요. 뭐 이제 그거는 모르겠는데, 뭐 하여튼 어떤 그런 그 사인 같은 거, 어떤 표지 같은 거, 뭐 배너 같은 거, 뭐 그런 거로 어, 여러분들이 이해를 하시면 그러면 되겠다 이렇게 생각합니다. 자, 그래서 이제 그 가인이 놋 땅에 가서 살면서 어, 목숨은 어, 부지하죠. 예, 목숨은 이제 부지하는데 그 뭐 이렇게 에, 음, 이것을 그 후대의 도피성하고 연결해서 해석하시는 분들도 있어요. 여호수아서 이십 장 읽어보면 그 일곱 군데 그, 어, 도피성이 있었잖아요. 게데스, 세겜, 헤브론, 베셀, 라못, 그다음에 골란, 이렇게 이제 일곱 곳이 있었는데 이게 다 이제 그, 어, 쉽게 말하면 경계에 각 지파들의 어떤 뭐 그 지파들의 경계는 아니지만 하여튼 그 지역의 경계에 이렇게 두었어요. 그래서 오살, 실수로 사람을 죽인 사람이 도망가죠. 보통 이제 우리가 구약 성경의 전통에 의하면은 억울하게 누가 이제 죽임을 당하면 그 친지 가운데 가장 가까운 사람이 고엘이라고 그래서 redeemer라고 그러기도 하죠. 고엘. 그러니까 이제 에, 일어나서 그 사람의 원수를 갚아야 돼요. 원수를 갚는데 어, 뭐 의도적으로 살인을 한 사람은 당연히 벌을 받아야 되겠지만 그렇지 않으면은 에, 도피성으로 도망을 가는 거죠. 그래서 도피성으로 도망을 가서 그 당대 제사장이 죽을 때까지 거기 살면은 뭐 이제 돌아올 수 있다, 뭐 이런 개념이에요. 이런 개념인데 여러분 어떻습니까? 그 누굽니까? 가인이 그 아벨을 어, 오살한 건가요? 실수로 죽인 건가요?
저는 뭐 단순히 그렇게만 보진 않아요. 물론 이렇게 생각할 수는 있어요. 가인이 아벨을 때렸을 때 아벨이 죽을 수도 있다. 이걸 몰랐을 수는 있죠. 왜냐하면 인류 최초의 살인이기 때문에 몰랐을 수는 있지만 가인이 아벨을 저는 상습적으로 구타했다고 생각하는 사람이잖아요. 그렇게 해석한다는 것을 말씀드렸잖아요. 그러니까 그의 intention은, 그의 의도는 굉장히 좋지 않았다. 이렇게 우리가 이제 생각을 할 수가 있는 거죠. 그러면 이 구절을 어떻게 이해될 것이냐? 저는 그 하나님의 용서와 하나님의 사랑에 대해서 이 구절이 말씀하고 있는 거다. 저는 그렇게 생각해요. 음, 우리가 신앙생활을 하다 보면 여러 사람을 만나요. 여러 사람을 만나는데 그 중에 어떤 사람은 정말 가인 같은 사람이 있어요. 아주 폭력적이고 가지고 있는 생각도 굉장히 음험하고 좋지 않고 그런 사람도 있고, 또 인간관계에 있어서 상대방을 어떤 abuse하는, 그러니까 상대방을 이용해 먹고 상대방을 아주 그 보이지 않게 괴롭히는, 예, 그런 사람도 있죠. 뭐 abuse하는 방법은 많죠. 말을 그렇게 한다든지, 뭐 본체 만체 한다든지, 인사도 안 받는다든지, 뭐 아, 아니면 아주 노골적으로 그 뭐 항상 조롱을 한다든지 뭐 이렇게 할 수가 있는 건데, 어쨌거나 뭐, 뭐 꼭 그런 걸 떠나서도 우리가 이제 신앙생활을 하다 보면 마음에 들지 않는 사람들을 교회에서 만날 때가 있어요. 그래서 그럴 때, 야, 참 저런 사람도 예수를 믿나? 예, 저런 사람이 예수를 믿어서 예수 믿는 사람들이 다 욕먹지, 뭐 이렇게 생각할 수 있는 사람들이 있잖아요. 사실 뭐, 예, 그렇게 생각하는 나 자신, 우리 자신도 뭐 그렇게 좋은 점수를 주기는 좀 어렵지만 하여튼 뭐 그런 사람들이 있어요. 내가 교회를 안 다녔으면 저 사람들, <laughs> 저 사람을 내가 알 기회도 없고 저 사람을 만나거나 내가 뭐 이렇게 말 섞지도 않았을 텐데 뭐 그렇다, 그런 사람이 있을 수가 있어요. 그래서 그런 사람을 우리가 어떻게 대해야 될까요? 예. 자, 제가 한마디로 정리를 할게요. 하나님은 이런 사람도 용서하신다. 하나님은 이런 사람도 사랑하신다. 가인과 같은 사람도 하나님은 품어 안으신다. 그래서 그에게서 어떤 그 목숨을 뺏는 것, 그가 비록 사람을 죽였지만 그렇게는 하지 않는 것을 이제 볼 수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뭐 이것을 어, 죄를 지었으면 벌을 받아야지 뭐 이런 차원에서 생각하실 것이 아니고, 방점을 어디 찍어야 되느냐 하면 하나님의 사랑의 방점을 찍으면 되겠다. 예, 저는 그렇게 생각합니다. 그래서 제 아내가 한번 음, 그 꿈을 꾼 적이 있어요. 예, 그런데 그 꿈에 이제 나온 사람이 참 어떻게 보면 한심한 사람이죠. 그런데 하나님이 제 아내에게 그러시더래요. 하나님은 이런 사람도 사랑하신다. 그러니까 이제 그 사람을 안 좋아하고 미워하고 하는 것은 사실 우리가 뭐 하나님을 앞세우지만 하나님을 많이 그 이용해 먹을 때가 많아요. 내 생각을 끄집어내면서 이게 하나님 뜻이다, 이게 하나님의 생각이다, 이렇게 말할 때가 참 많잖아요. 그 굉장히 조심해야 할 일이죠. 나는 개인적으로 in my perspective, 내 생각으로 내 기준에 그 사람이 안 맞는다 이렇게 생각할 수는 있지만, 아, 저 사람은 하나님이 미워하시는 사람이야. 저 사람은 하나님 뜻에 안 맞는 사람이야. 저 사람은 하나님이 원치 않으시는 사람이야. 이렇게 말하는 것은 굉장히 조심해야 되겠다. 이런 생각이 들어요. 왜냐하면 하나님의 기준은 다르거든요. 하나님의 기준은 달라요. 네, 그래서 우리는 가인 같은 사람은 결코 용서받지 않아야 된다고 생각하는데 하나님은 그걸 뛰어넘으시는 거죠. 그래서 그에게서 목숨은 뺏지 않으시는 거예요. 그의 삶이 좋았다 이렇게는 말할 수 없어요. 그의 삶이 비참했을 거예요. 동생을 죽인 사람의 삶이 어떻게 편하겠어요? 예, 그러니까 노 땅에 가서 살면서 뭐 자녀도 낳고 그렇게 살았겠지만 제가 감히 단언컨대 예, 가인의 삶은 편하지 않았을 거다. 단지 하나님이 그에게서 목숨만은 뺏지 않으셨다. 이렇게 우리가 생각할 수 있는 거고요. 또 그렇게 생각하시면서 하나님은 이런 사람도 사랑하신다. 그래서 오늘 이제 여기서 우리가 교훈을 끄집어내야 되잖아요. 교훈을 끄집어내면 삶에서 참 별 사람을 다 만나면서 사는데 내 판단을 앞세우지 않았으면 좋겠어요. 우리 개인의 판단과 우리 개인의 기준을 앞세우지 않고 하나님은 저런 사람도 사랑하시지 이렇게 우리가 생각하면 좋을 것 같습니다. 우리 이제 그렇게 생각할 때 뭐 인간관계를 좀 더 잘 만들어 갈 수가 있는 거죠. 그래서 하나님이 우리가 화목하는 걸 원하시는 것 같아요. 참 힘든 <laughs> 일입니다. 말처럼 그렇게 쉬운 일은 아니에요. 지난 시간에 말씀드린 것처럼 미워하지만 않아도 싫어하지만 않아도 굉장히 큰 거죠. 엄청난 거죠. 그런 걸 잘 생각하시고 그래서 좀 참 이상한 사람이 있어도 하나님 뭐 저런 사람도 사랑하시고 용서하시지, 그죠? 그렇게 생각하시기 바랍니다. 그럼 여기서 어, 가인 얘기에서 얻는 그런 교훈을 우리가 이렇게 한 가지로 정리하면 딱 될 것 같네요. 자, 기도할까요? 하나님, 하나님은 가인 같은 사람도 용서하시고 그에게서 목숨을 뺏지 않은 것을 어, 저희들이 오늘 봅니다. 우리 삶에서 우리 마음에 들지 않는다고 미워하고 험담하고 뒤에서 이야기하고 그런 사람들이 있는데 그럴 때 우리의 판단을 앞세우지 않게 하시고 하나님이 그런 사람도 사랑하신다는 사실을 늘 잊지 않게 하여 주시옵소서. 모든 사람 안에 하나님의 형상이 이마고 데이가 있음을 기억하게 하시고 그것 때문에 그 사람이 말하는 방법이나 그 사람이 생각하는 것이나 이런 것을 뛰어넘어서 하나님의 형상이 그의 안에 있기 때문에 그것을 존중하는 마음으로 살아가도록 우리를 도와 주시옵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합니다. 아멘. 네, 오늘 뭐 여기까지 하도록 그렇게 하겠습니다. 예, 대단히 감사합니다. 다음 주에 또 뵙도록 하겠습니다.